2년째 챙겨 먹고 있어요. 이거 먹고 갱년기 불안감 이겨내고 뇌영양제라 머리 많이 쓰는 일하는데도 좋을 거라 생각하고 먹어요. 가격은 좀 있지만 제품이 좋으니 떨어지지 않게 늘 챙겨둡니다.
세 번째 구매입니다. 개인적인 의견이지만 복용 후 차분하게 마음을 가라앉히는데 도움이 되는 듯 합니다. 번창하세요.
꼼꼼한 포장과 빠른 배송 감사합니다. 꾸준히 쭉 먹어보려고 몇 번째 구매 중입니다. 친절하신 사장님의 응대에 감동받았습니다. 뇌 쪽에 특히 좋다고 하니 더 좋습니다. 친정아버지가 뇌경색이셔서 늘 걱정되던 차에 좋은 종합비타민을 알게 돼서 얼마나 마음이 놓이는지 모르겠습니다. 올해도 대박 나시고 복 많이 받으세요.
예민해서 비타민 먹을 때 속이 편하지 않은데 이건 속도 편하고 좋은 것 같아요. 늘 꾸준히 먹으려고요.
더 먹어봐야 알겠지만 자기 전 두 알 먹고 자면 왠지 푹 자는 느낌이 듭니다. 좀 신경질적인 성격이라 기대가 됩니다.
며칠 먹고 있는데 느낌이 평소에 비해서 다릅니다. 무언가 개운한 것 같습니다.
세 통 구매해서 아이와 둘이 먹고 있어요. 아직은 크게 달라진 건 모르겠고 조금 더 먹어보면 좋아질 것이라 믿고 재구매했어요. 꾸준히 복용하려고요. 7살인 아이가 제법 큰 캡슐인데도 잘 먹어서 기특했어요. 똑똑해지는 약이라고 했더니 매일 자기가 챙겨 먹네요.
아이들 2명과 같이 먹으니 좋습니다.
천연 성분으로 후기도 좋아서 아이들 먹이고 있어요. 좋은 효과로 다음에 또 구매할 예정입니다.
온 가족이 꾸준히 먹고 있는데 피로감도 없고 특히 딸아이가 중학생인데 집중력도 좋고 몸의 변화가 좋아서 가격도 세지만 꾸준히 먹고 있어요.
다른 제품에 비해 함량이 높아 아들이 만족해합니다. 석 달치 구매했는데 한 달 정도 복용해보고 자세한 후기 남길게요. 고발 뉴스 보고 구매한 제품입니다.
뇌경색을 앓으셨던 팔순 어머니가 머리가 벙벙하고 어지럽다고 하셔서 고발 뉴스 보고 사드렸는데 이거 드시더니 그런 증상이 싹 없어지셨답니다. 신경외과에서 처방해준 약 드셔도 효과가 없었는데 어머니도 이거 드시고 효과를 느끼셨는지 꼭 챙겨 드시네요. 저도 먹어보니 괜찮은 것 같아서 먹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친환경적인 꼼꼼한 포장. 알약 크기가 크다는 상품평에 걱정이 됐었으나 크지 않으며 목넘김이 부드러움. 오늘 저녁부터 먹기 시작했으니 꾸준히 먹어보기로 합니다.
불편사항 기대 안하고 말하는 것 참지 못하고 그 순간의 까칠함을 상대가 생각해준다면 그 사업의 번창은 기대해도 좋다고 봅니다. 흔히 시중에 나오는 변비약은 절대 사절금지입니다. 아이 하나를 더 낳는 게 뜻깊지 그건 할 짓이 아니구나. 반심 반 어제 토요일 시작. 시중에 나온 거랑 어떨까 불안감에 기다리는 시간이 불안하기도 했어요. 팽창되는 기분과 불안했던 기분은 다 사라졌어요. 언제 그랬냐는 듯 편안했습니다. 서울에서 온 둘째 딸아이가 2kg 쪘다고 아침에 시도해보겠다며 일단 딸이니 그러라고 했습니다. 고통 없으니 좋습니다. 미숫가루 맛에 지대로 만나서 감사해요. 메리 크리스마스.
고발뉴스 광고 듣고 엄마 사드렸는데 식전 식후 복용법 물어보려고 문의 전화드렸는데 정말 너무너무 친절하게 잘 가르쳐주셔서 감동했어요. 엄마가 항암제를 복용하셔서 좀 걱정했는데 다행히 가르쳐주신 대로 처음에는 두 알만 드셔보시다가 문제가 없어서 세 알로 늘리셨어요. 아직 이렇다 할 효과는 못 보셨지만 꾸준히 복용하시도록 떨어뜨리지 않고 주문을 해드리려고요. 앞으로도 잘 부탁드려요.
유통기한 때문에 직접 전화도 주셔서 친절하게 설명해 주셔서 너무 감사했어요. 항상 먹는 비타민이라 좋아요. 먹을 때랑 안 먹을 때랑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먹으면 몸이랑 기분도 확실히 좋아지는 것 같은.